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재인 주사파 정권 5년 동안 우리들의 공영방송이었던 KBS가 얼마나 문비어천가를 불러 제꼈으며 친민주당 성향, 완전히 좌편향되었던 KBS 아니었습니까? 언론 노조에 의해 철저하게 장악되었던 KBS. 자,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 이후에 박민 사장으로 바뀌지 않았습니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지금 KBS 9시 뉴스가 계속해서 시청률이 오르고 있다는 소식, 우리의 공영방송이 돌아왔다는 기분 좋은 소식 아니겠습니까? 저도 정말 몇 년 만에 안 보던 KBS 뉴스를 볼 정도이니 얼마나 국민들 편으로 돌아오고 있다라는 겁니까? 지금 현재 KBS가 난리가 났습니다. 박민 사장이 좌편향의 역사 저널 폐지, 세월호 방송 무산돼. 저의 첫 직장이기도 했던 KBS가 점점 우리 국민들 편으로 돌아오고 이수달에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역사 저널 그날 돌연 종영의 폐지설, KBS 시즌제 새 단장일 뿐. KBS 대표 역사 프로그램 KBS 1TV 역사 저널 그날이 갑작스럽게 종영을 했습니다. 역사 저널 그날은 지난 11일 방송을 끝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이날 방송은 설 기획으로 본관과 족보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었습니다. 출연진들은 한복을 입고 명절 분위기를 냈습니다. 방송 말미 종영 소식을 전하며 MC 최원정 아나운서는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제작진은 지난 2013년 10월 26일 첫 방송을 시작한 역사 저널 그날에서 PD 55명, 작가 56명, FD 10명과 75명의 패널들이 거쳐갔다라고 되짚었습니다. KBS에 따르면 역사 저널 그날은 폐지가 아닌 시즌 종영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도 새 단장 후 다시 돌아오겠다고 알렸습니다. 이익주 교수는 여러 역사 프로그램 가운데 역사 왜곡을 가장 안 하려고 노력하는 역사 왜곡을 해서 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진 프로그램이 아니었나 생각한다라며 연구자로 애정을 갖고 함께 해왔다라며 끝이 있으면 다시 시작이 있기 마련이라며 잠시 쉬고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 시작되길 바라겠다라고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소식은 지금 DC인사이드나 또 일간베스트나 2030 젊은 유저들이 있는 커뮤니티에 빠르게 확산됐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동안 KBS 역사저널, 박정희 대통령, 또 전두환 전 대통령, 그 보수 우파 대통령들에 대한 역사 왜곡과 편향된 채널이 역사저널 채널이었다라는 거 아닙니까? 역사저널 채널에서 얼마나 좌우로 갈라치기를 많이 했습니까? 좌편향의 이 그야말로 핵심 프로그램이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그러니 이런 좌편향되었던 역사 저널을 박민 사장이 제때에 폐지시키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맨날 박정희, 전두환, 박정희, 전두환, 이승만, 박근혜, 전두환, 박정희, 이승만 이렇게 돌려가면서 까던 KBS 역사저널, 박민 사장님 만세, 박민 사장님 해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다? 빛, 대빛민. 역시 박민 사장님 지금처럼만 가 주십시오. 좌파, 패널, 시인, 유군 이런 자들이 나왔던 곳인데 박민 사장님 나이스, 박민 사장님 만세. 자, KBS 총선 영향 준다며 세월호 다큐 4월 방송 무산. 4월 18일 방송 예정 세월호 10주기 다큐 제작본부장 총선에 영향 줄 수 있다라며 6월달에 지시. 제작진 4월 16일 KBS에서는 세월호 방송 없습니다. KBS의 세월호 10주기 다큐멘터리가 총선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이유로 4월 방송이 무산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KBS 다큐인사이트 제작진은 15일 KBS PD협회 회원들에게 보낸 글에서 이 같은 사실을 알렸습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KBS는 세월호 10주기를 맞아 4월 18일 세월호 10주기 방송 바람과 함께 살아낼게를 방영할 예정이었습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섭외는 80% 이상, 촬영은 40% 이상 진행된 상황이라 방송 일자를 맞추는 데는 무리가 없었지만 제작본부는 방송을 6월 이후로 미루라고 지시했다라며 제작진은 방송 일정상 편성 변경이 이루어지면 실제 방영은 8월이나 9월에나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사실상 KBS에서는 이제는 세월호 방송을 하지 않겠다는 의지라며 제작본부장이 밝힌 4월 방송 불가 이유는 총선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이었다라고 제작진은 전했습니다. 22대 총선은 4월 10일이고 방송은 8일 뒤인 4월 18일인데 제작진이 이에 대해 강력하게 항의를 하자 자신, 제작본부장 자신은 총선 전후로 한두 달은 영향권이라고 본다라고 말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제작본부장은 부임한 지 일주일 뒤 이 소식을 알게 되었고 토요일 밤 간부들을 소집해 급하게 제작 일정을 변경하라라는 지시를 했다라며 4월 16일은 세월호 10주기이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방송사가 이를 다룰 것이나 KBS 제작본부는 이 시기에 세월호 방송을 내보낼 수 없게 되었다라고 전했습니다. KBS 제작진은 KBS 내부의 방송 일정 변경에 대한 부당함을 호소하며 이날 PD 총회를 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작진은 4월 18일로 제작된 방송을 8월에 할 수는 없다라며 앞으로 벌어지는 상황에 대해 협회 회원들께 공유하겠다라고 글을 마쳤습니다. 편성 변경을 지시한 제작본부장은 박민 KBS 사장 부임 이후 임명된 사람입니다. KBS 교섭 대표 노조인 전국 언론노동조합 KBS 본부는 지난 7일 특보를 내고 해당 제작본부장의 취임 이후 시사교양 1국을 중심으로 조금씩 제작 자율성 침해 기미가 보이기 시작한다라고 평했습니다. KBS는 박민 사장 부임 이후 친정부 성향 방송이 됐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KBS는 설 연휴를 앞두고 윤석열 대통령과의 특별 대담을 진행했고 이 자리에서 박장범 앵커는 김건희 여사가 받은 명품 가방을 이른바 파우치, 외국 회사 조그마한 백이라고 칭해 사건을 축소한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자, 이게 경향신문 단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는 이제 뭐 한 400여 개의 댓글이 있는데 뭐 이 안 좋은 댓글들도 있죠. 자, 이명박 박근혜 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다. KBS 윤석열 기관방송. 또 80년대랑 뭐가 다름? 땡전 뉴스.
KBS 미쳤다. 총선 영향 준다고 세월호 방영 안 한다니 공영방송사 자격을 내려놓고 물러가라. 세월호 참사야 너무 많이 봐서 잘 알겠는데 그동안 무엇을 했니? 뭐 서로 의견들이 갈리고 있는데 어찌되었든 박민 사장이 오고 나서 <laughs> KBS 지금 완전히 친윤석열 방송이 돼 간단게요. 지금 KBS 공영방송이 박민 사장이 오고 난 이후에 국우 방송으로 완전히 변한단게요. 뭐 이런 댓글들이 뒤를 이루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